버튜버 30문답 준비됐어?
네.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go! 이름은?
밀크라지.
성별은?
여자.
키는?
166.
몸무게는?
10g.
생일은?
8월 13일.
혈액형은?
AB형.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좋아하는 음식은?
마라탕.
좋아하는 색깔은?
하늘색, 핑크색.
좋아하는 노래는?
박문치의 널 좋아하고 있어.
좋아하는 애니는?
소울이터.
좋아하는 게임은?
발로란트, 마인크래프트.
싫거나 무서운 건?
공포게임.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밀럽군.
취미는?
방송하기.
듣기는?
방송하기.
성격은?
아주 좋아.
MBTI는?
IESNTFP.
목표는?
대학교 졸업하기.
이상형은?
나 질차해준 사람.
애교 타임 갑니다. 뱅온 인사.
밀하.
방종 인사? 주로 어떤 방송해?
밀바. 떠들어.
해보고 싶은 건?
콘서트?
어떤 버튜버고 싶어?
사랑받는 버튜버.
팬덤 이름은?
밀럽군.
마지막으로 자기 PR 타임. 하나, 둘, 셋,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프리카에서 버추얼 BJ로 활동하고 있는 밀크라지라고 합니다. 저는 주로 게임을 하거나 떠드는 방송을 주로 하고 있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 됐다.